올해는 어린이날, 또 어버이날, 스승의 날 이런 시즌들이 있어서 가정의 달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5월을 가정의 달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는 어린이날 이런 게 없잖아요. 물론 Mother's Day, Mother's Sunday는 있습니다. 다음 주가 Mother's Sunday입니다만은 우리가 한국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런 절기는 아니죠. 어린이날은 미국만 없는 게 아니라 미국을 비롯한 유럽의 여러 선진국들은 다 어린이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들은 어린이날을 기념하는 한국보다도 어린이들을 덜 소중하게 여길까요? 어린이날을 기념하는 한국은 어린이들을 굉장히 대접하는데 어린이날도 안 하는 미국이나 유럽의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나라들은 어린이들을 하찮게 가볍게 여길까요? 그건 아니죠. 오히려 반대일 때가 많죠. 저는 미국이나 서양의 부모들이 아이들하고 대화할 때, 야, 참 저거는 잘하는 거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뭐냐면 아이들을 꾸짖거나 타이를 때 부모들이 아이들의 눈높이로 몸을 낮춰서 대화를 하죠. 보셨죠, 여러분들? 아이들을 붙잡고 부모가 적당하게 무릎을 꿇고 아이들 눈높이로 눈을 맞춰가지고 대화를 합니다. 대개 그렇게 합니다. 한국에서는요, 어른들이 아이들 꾸중할 때 어떻게 하지요? 내려다보고 꾸짖죠. 이 녀석 어디서 이렇게 그런다고요. 서양 문화가 아이들을 더 인격적으로 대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린이날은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미국이 어린이날이 없는 나라인데, 그런데 우리가 해마다 5월 첫 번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은 조금 어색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음 주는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도 어버이 주일 이렇게 지킨다고요. 근데 사회적으로도 Mother's Day, 그래서 꽃을 선물해라, 엄마가 좋아하는 게 뭔 줄 아냐, parenting에 그러면서 막 사회적 분위기가 부모님들을 좀 기억하고 선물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도 Mother's Day, Mother's Sunday 그게 자연스러워요. Thanksgiving, 우리가 11월 셋째 주일에 교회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또 사회적 분위기도 그때가 또 Thanksgiving이니까 같이 어우러져 가는 느낌이 있는데, 근데 어린이날은 안 그렇다고요. 여러분 뉴스에서 보셨어요? 요즘 어린이날이니까 아이들에게 선물을 줍시다 그러던가요? 전혀 그러지 않지요. 오직 미국에 있는 한국 교회들만 <laughs> 이 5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 그래서 이렇게 막 지키고 그럽니다.
미국이 어린이날이 없다고 해서 교회에서 어린이 주일을 지키면 안 되나요? 좋죠. 어린이들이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이 아이들을 격려하고 축복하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가끔 든다 그 말이죠. 가끔. 더군다나 좀 더 솔직하게 말하면 여러분, 요즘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이 평소보다 좀 더 많은 관심과 격려를 가지고 좀 돌보고 칭찬해주고 특별한 이벤트나 선물을 주고, 여러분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요즘? 불과 한 20, 30년 전만 해도요, 그때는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저의 세대만 해도 제가 어렸을 적에 교회 가보면 교회에서 어린이 주일 그래가지고 큰 잔치를 해주고 그러면 정말 좋았어요. 왜냐하면 다른 곳에서는 그렇게 해주는 데가 별로 없었으니까요. 사실 학교 가도 늘 혼만 나지요, 선생님께. 그죠? 집에서도 사실 아이들이 어른들에게 이렇게 살갑게, 야, 요즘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참 정말 정말 소중하게 <laughs> 그렇게 잘 하지만, 옛날에 그런 일이 별로 없었죠. 집에 손님 오면 어른들이 제일 먼저 무슨 얘기부터 하시던가요? 방에 들어가 있어. 항상 그랬다고요. 근데 교회에서는 어린이 주일이라 그래가지고 막 선물도 주고 말이죠. 잔치도 해주고 연세가 많으신 어른들이 아이들을 막 손잡아주고 막 살갑게 해주고 없는 문화였어요. 교회만이 해주는 문화였어요. 그게 좋았죠. 필요했죠. 근데 요즘도 필요합니까? 필요 없다는 얘기는 아닌데 사실 요즘은 우리가 자라나는 아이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잖아요. 요즘 아이들은 참 좋은 환경에서 모든 것이 갖춰진 정말 유복한 환경에서 자라서 어려운 줄을 잘 모르고 또 고생을 잘 몰라서 야, 저렇게 나중에 어른이 되면 괜찮을까? 사실 이렇게 염려하는 부모들도 많다고요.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너무 지나쳐서 걱정이라는 생각도 가끔은 하잖아요. 우리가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여러분 그러시죠? 그런데 교회에서 이런 날이라고 또 어린이 주일입니다. <laughs> 여러분 어린이를 소중하게 얘기합니다. 막 선물을 주고 이벤트를 하고 꽃갈 모자를 씌워주고 그럴 필요가 과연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교회 이렇게 여러 기념일을 생각하고 절기를 생각하고 예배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가끔은 들어요. 그래서 한미장로교회에서는 앞으로 어린이 주일 없습니다.
그건 아니죠. <laughs> 여전히 어린이 주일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어린이 주일이고요. 그러나 좀 다르게 하면 좋겠다. 어린이 주일을 좀 다르게 생각하고 기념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는 오늘 이 마태복음 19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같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배 목사님도 말씀하셨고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라 굳이 설명을 드릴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간단하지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를 가르치시고 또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하던 어떤 날 아이들을 데리고 갔던 부모님들이 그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 곁을 이렇게 찾아온 거 아닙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그랬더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하지요? 가로막았습니다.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오지 마세요. 이건 아이들이 오는 곳이 아닙니다. 그랬겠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가로막지 마라. 그러면서 한마디 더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결정적인 말씀이죠. 뭐라고 하셨어요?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사람의 것이다. 제자들은 아이들이 예수님 곁에 막 이렇게 다가오는 것을 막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제자들을 꾸중하시면서 막지 마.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굉장히 뜻밖의 말씀을 하신 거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천국은 이런 자들의 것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예수님께서 다가오는 아이들을 가로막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다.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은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무슨 말이라고 이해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 배 목사님께서도 설교 중에 그런 표현을 간략하게 스쳐 지나가시면서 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진 그런 표현을 쓰셨죠. 되게 그렇게 이해해 왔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이 말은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바로 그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해 왔어요. 그렇게 많이 들어왔죠. 그렇죠, 여러분?
또 이런 설명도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존재다. 사실 아이가 자기 스스로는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부모를 의존하고, 그래서 부모에 대한 신뢰가 거의 절대적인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한다. 그런 사람이 천국을 들어가는 사람이다. 우리는 또 그렇게 이해해 왔습니다. 그러시죠? 저희 두 설명이 아마 크게 틀리지 않을걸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입니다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설명으로. 그렇죠? 근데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아이들은 순수합니까? 여러분 자녀는 이때까지 정말 100% 순수하게만 살아오던가요? 거짓말은 안 했습니까? 뭐 훔치지는 않았나요? 싸우지는 않았나요? 아이들이 순수한 것은 맞지만 모든 아이들이 순수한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은 부모를 절대적으로 신뢰한다. 맞죠? 어린아이가 뭐 자기 힘으로 어떻게 살아요? 엄마가 주는 대로, 아빠가 보살펴 주는 대로 살지요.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부모를 절대적으로 신뢰합니까? 가끔은 부모와 정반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 데리고 쇼핑몰이나 공원에 가보세요. 부모는 아이를 이렇게 데리러 가고 싶어 하는데 아이들이 어디로 가려고 그래요? 저리로 가려고 그러죠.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부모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부모를 거역하며 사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천국은 어린아이들과 같은 마음, 순수한 마음, 부모에 대한 절대적 신뢰를 가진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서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때, 그날. 저는 이게 좀 궁금해요, 이게. 예수님은 그날 막 아이들이 막 다가오는데, 그래서 제자들을 막 가로막는데, 그걸 보시고 제자들에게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천국은 이런 아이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도대체 예수님은 뭘 염두에 두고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아이들과 같은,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었을까요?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분의 의중은 사실 이 말씀 속에, 이야기 속에 고스란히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졌던 어린이에 대한 생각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이야기 속에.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제가 그날의 사건을 간단하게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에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시는 것처럼 병자도 고치시고 아주 중요한 일들을 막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기 오신 우리 집사님 중에 자녀를 대동하신 분이 정말 예수님 너무 좋거든요. 야, 대단하고 위대하고 야, 이런 분 어디 가서 언제 만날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우리 아이들에게도 저 예수님을 좀 소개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좀 머리라도 한번 쓰다듬어 주시고 할 수 있으면 기도라도 한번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그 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님들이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오는 겁니다. 근데 제자들이 앞을 딱 가로막는 거죠. 뭐라고 말하면서요? 뭐라고 말했을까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뭐 그렇게 얘기했지 않았겠어요? 예? 아니 저기 아주머니, 아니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는 아이들이 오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했겠죠. 혹시 베드로 같이 조금 성격이 좀 거친 사람 이렇게도 얘기했을지 몰라요. 어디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우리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시는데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뭐 그렇게 얘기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제자들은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가로막은 겁니다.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지금 아이들을 데리고 오세요? 그게 그 당시 사람들이 아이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에요. 무슨 생각이죠? 아이란, 어린이란 어른들이 있는 곳에서는 오면 안 되는 존재. 어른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중요한 것들을 보고 중요한 것들을 경험하는 이런 자리에는 아이들은 오면은 안 되는 자리. 아이들은 똑같은 생명과 인격을 가졌으나 어른들의 눈에서 볼 때는 인격도 생명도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 않는 존재들. 그게 그 당시 사람들이 아이들에 대해서 가졌던 일반적인 생각이에요. 아, 예수님, 목사님 뭐 그랬을 리가 있겠어요. 아이들이 얼마나 소중, 예수님께서도 아이들 얼마나 사랑하신다. 예, 맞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은 아이들을 그렇게 봤다니까요. 근데 여러분 이게 옛날 이야기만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도 지금처럼 아이들이 이렇게 막 활발하게 개성 있게 발랄하게 이렇게 어른들하고의 공간에서 아무런 그런 어려움 없이 이렇게 함께 뛰어놀고 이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혹시 어렸을 적에 즐겨 읽으셨던 그 성냥팔이 소녀, 그 안데르센의 그 동화 있잖아요. 기억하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예요, 그죠? 여러분, 그 주인공 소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걔가 뭐 하는 아이입니까? 성냥 파는 소녀예요. 그것도 추운 겨울날 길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성냥을 다 팔기 전까지는 집에 들어갈 수 없는 소녀였어요. 못 팔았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자기 가지고 있는 성냥을 하나씩 하나씩 그 추위를 녹이면서 그러다가 결국은 추위 속에서 목숨을 잃잖아요. 아이들은 그런 존재였어요. 우리 문화 속에서도. 우리가 북한의 그 어려운 실상을 가끔 볼 때 그 쪽제비라고 하는 그런 친구들 얘기를 보잖아요. 조그마한 아이들이 얼굴이 새까매가지고 기차가 지나가면 거기서 뭐 떨어지는 거 없나 이렇게 살피는 아이들. 불과 20, 30년 전에 우리나라에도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랬어요, 우리도. 6.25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사진을 보면, 기록 사진을 보면 그때 제일 많았던 사람들이 거지였고요, 고아였어요, 우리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회 속에서, 우리 문화 속에서 어린아이들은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있어도 존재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항상 어른들은 그렇게 말했잖아요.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laughs> 항상 애들은 가야 되는 존재예요. 제자들도 그런 생각을 가졌던 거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서 막은 거죠. 여기가 어디라고. 가장 잊혀진 존재입니다. 가장 약한 존재입니다. 사회적으로 가장 힘들게 사는 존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하신 말씀이라고요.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가로막지 마라. 천국은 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읽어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천국은 어린아이들만 갑니까? 어른은 못 갑니까? 아니요. 어른도 가지요. 어린아이도 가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은 어린아이의 것이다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의 것이다. Kingdom of God belongs to such as these. 이와 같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요?
소외되고 약하고 잊혀지고 정말 누군가가 도움을 주지 않으면은 스스로 생존할 수 없는 그런 아픈 사람들. 그 당시 대표적인 사람이 어린아이들이었거든요. 사실 그날 이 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들은 뭐 특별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던 그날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아주머니와 아저씨들은 뭐 특별한 사람들이었을까요? 그 당시 사회에서 제법 잘 사는 사람들, 높은 사람들, 돈 꽤나 있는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니었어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 주변에 몰려다녔던 사람들 하나같이 그 당시 참 어려웠던 사람들이에요. 자기들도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이들이 다가가는 것을 못 가게 해요? 천국은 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라는 이 말 속에는 그 부모들을 포함해서 그 시대에 가장 아프고 힘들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은 정말 필요한 곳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신 거라고요. 근데 우리는 천국을 너무 멀쩡한 사람들만 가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우리는 천국은 많이 배우고 갖추어지고 힘있고 똑똑한 사람들을 위한 나라라고 생각하고 산다니까요. 천국에는 이 어린아이와 같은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자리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천국에 갔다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그 사람들을 생각을 안 하니까요. 기억을 안 하니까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그런 부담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 아이들은 여전히 소중한 아이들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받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뭐 미국에 산다고 좋은 부모님 만났다고 아이들이 고민이 없겠습니까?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그 아이들에게도 남 모르는 고민과 아픔이 있을 거라고요. 여전히 부모와 어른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영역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만을 위해서 우리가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아이를 소중하게 여깁시다라고 말하기에는 예수님께서 그날 가졌던 그 마음의 10분의 1, 100분의 1도 우리가 마음에 못 담는 것 같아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그날 그 닭이에게 찾아오는 아이들을 보면서 애들 가로막지 마세요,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입니다 라고 하셨을 때 그 예수님이 가지셨을 그 마음에 좀 10분의 1이라도 100분의 1이라도 좀 우리가 나눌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처음 설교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셨던 이 동영상의 주인공 제시카 매튜라고 하는 이 학생, 저도 참 놀랐어요.
이 학생은 하버드에서 물리학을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또 물리학 공부하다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미국이라고 나라는 모든 것이 풍족한 나라입니다. 그죠? 그런데 같은 지구에 사는 어떤 곳에는 전기가 없어서 해만 지면 모든 활동이 스톱되는 그런 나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책을 좀 읽고 싶어도 해가 지면 읽을 수가 없어요. 전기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둠의 세계 속에서 방치된 아이들을 생각한 거죠. 이 아이들에게 빛을 선물할 수는 없을까? 그렇다고 해서 거대한 발전기를 이렇게 발전소를 지을 수는 없는데, 자기는 물리학을 공부한 사람이니까 물리학의 이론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이 축구공 안에다가 이런 이 추와 같은 거 이런 걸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얘가 계속 움직이면서 이렇게 발전, generating을 하면은, 그래서 그것을 건전지에다가 이렇게 축적을 하면은 여기다가 나중에 꽂아가지고 불을 밝힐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아이가. 그리고 자기 주변에 친구들하고 모여서 이거를 연구하고 만들었어요. 이 아프리카 아이들이 공 차는 거 좋아하니까 축구공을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다가 그런 작은 발전기를 만들어가지고 선물을 해준 거죠. 그래서 하루 낮에 막 열심히 차는 거예요. 그죠? 공을. 1시간 차면은 몇 시간 불을 볼 수 있다고요? 3시간. 아이들이 뭐 1시간만 찼겠어요? 아프리카 아이들이 뭐 그닥 할 일이 없는데 학원 갈 일도 없고 뭐 피아노 뭐 칠 일이 없는데 뭐 종일 놀았겠죠. 공 가지고. 그러면 그 공 안에 축적된 전기를 가지고 밤이 되면 거기다가 전구를 연결해서 책도 읽고. 저는 그 소개하는 영상에서 이 소개가 참 좋았어요. 이 변화는 단순히 아이들이 밤에 뭐 책을 읽을 수 있는 정도의 변화가 아니라 세상을 바꿔줬다. 세상. Save the Children이라고 하는 구호단체가 있습니다. 영국에 본부를 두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주로 활동을 합니다. 해마다 이 단체에서 전 세계 어린아이들의 실태를 연구해서 보고를 하는데요. 그 보고서 내용을 읽어보면 기가 막혀요, 여러분. 한 해에 전 세계 이 가난한 나라에서 태어나는 1,000만 명의 아이들이요, 태어난 지 5년 안에 죽습니다. 그 중에서 약 한 20% 정도, 100만 명 정도는요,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죽습니다. 태어난 지 하루 만에 100만 명의 아이가 죽습니다. 그 아이들의 70%는 그 출산 과정에서 누가 조금만 도와줬더라면, 혹은 그 파상풍 주사, 이렇게 찰과상이나 이렇게 해서 인펙션이 되면은 좀 위험해지는 질병이 있잖아요. 요 주사만 맞았어도 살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70%는. 근데 그걸 못해서 죽는 거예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좀 잘 사는 나라의 신생아 사망률은 1000명이 태어나면 1명이나 2명 정도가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기도 해요. 1000명 중에 한두 명 정도. 근데 그런 나라에서는 1000명 태어나면 65명이 목숨을 잃어요. 아니, 똑같은 생명인데 똑같은 인격으로 태어났는데 태어난 장소가 다르다는 것 때문에 어떤 곳에서는 1000명 중에 한두 명 죽을까 말까 하는데 어떤 곳에서는 1000명이 태어나면 65명이 목숨을 잃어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 그런 아이들이 있는 거죠. 그 아이들에게도 누군가 관심과 도움의 손길을 조금만 주면 그들의 세상이 달라지는데, 인생이 달라지는데, 예수님은 혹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도 모르죠. 천국은 그와 같은 아이들의 것인데 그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우리가 억지로 막지는 않았죠. 우리가 기사 들고 막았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런 형편과 그런 이야기들을 관심 있게 듣지 않고 있어도 그냥 지나쳐버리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오로지 우리 품 안에 있는 우리 울타리 안에 있는 어린아이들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동안 우리는 어쩌면은 간접적으로 피동적으로 그 아이들이 주님께로 다가와야 할 그 길을 우리는 막고 있는 사람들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자녀들도 더 소중하게 여기고 더 귀하게 여기고 잘 양육하고 기르는 일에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특별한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헌신해주고 계시고요. 그런데 저는 우리 이런 관심이 우리 아이들의 울타리를 넘어서 좀 더 많은 아이들에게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아이들 중에 이런 친구가 좀 나오면 좋겠어요. 하버드 대학 물리학과를 가야 될 분명한 이유를 좀 가진 아이들이 좀 많아지면 좋겠어요. 하버드 대학에서 물리학을 전공해서 물리학 학자가 돼가지고 유수한 학교에서 교수가 되는 꿈도 좋은 꿈이겠으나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탁월한 아이디어와 그런 재능을 가지고서 정말 그 아이들의 삶 속에 빛을 주고 희망을 주고 꿈을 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환경과 좋은 부모와 좋은 교회라고 하는 환경이 또 다른 아이들에게도 축복의 도구로 좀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런 꿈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이곳에서 좀 자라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기르고 싶은 거죠. 그렇게 격려하고 싶고 우리 교회 청년들이 이런 꿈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천국은 이와 같은 자의 것이다. 바라기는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관심이 저 먼 곳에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소망과 기쁨으로 또 나눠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중에 식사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 컴패션 부스에서 한번 들러보시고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도 나눠주셔서 주님의 마음이 제3세계 어린아이들에게도 같이 나눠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른들의 눈에서 볼 때 어린아이들은 하찮아 보였고